오늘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이스라엘은 상처가 있다. 상처가 있는데 상처가 난 이유가 뭐냐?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열방들을 더 의지하고 이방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국가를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치는 막대기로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는 이 아픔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상처가 있다. 그런데 이 상처, 이 병을 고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십삼 절, 십이 절, 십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똑같은 말을 의사에게서 듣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죽었구나 싶은 거죠. 의사가 나한테 이 말을 똑같이 한다 그러면 약도 없습니다. 처방도 없습니다. 손쓸 방도가 없습니다. 말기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이 말은 죽으라는 말이에요. 죽으라는 말. 이제 죽는다. 무슨 짓을 해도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정해 놓았다. 이렇게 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이 구절 이후에는 다 회복을 약속하시는 말씀이거든요. 다 너희가 다시 회복될 것이다. 다시 온전케 될 것이다. 다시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그 땅이 온전해질 것이다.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십육 절이에요. 십육 절. 십육 절에 앞에 너희는 상처가 있다. 그리고 너희 죄 때문에 고칠 수 없고 약도 없다. 처방도 없다. 이렇게 말한 다음에 회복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접속사가 특이해요. 접속사가. 십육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글을 쓴다 그러면 여기 접속사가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너희는 패역했고 너희는 하나님을 버려서 심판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이게 바른 문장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그러므로라고 돼 있어요. 제가 번역이 잘못된 줄 알고 찾아보니까 똑같이 돼 있어요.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새벽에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를 좀 깊이 묵상합시다.
아들이, 자녀가 병이 났어요. 자녀가 병이 났는데 너 병이 났구나. 그러나 내가 너를 간호할 것이다. 살릴 것이다. 이것과 병이 났구나. 그러므로 내가 너를 간호할 것이다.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살릴 것이다. 이런, 이것은요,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어떤 간극이 존재하는 거예요. 비장미는 있지만 그러나 그 사이에, 관계 사이에 어떤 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은 자녀라는 거예요. 자녀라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는 패역했다. 너희는 실수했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 버려졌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살릴 것이다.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주 깊이 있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표현하신 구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스스로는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못 돌아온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오기로 작정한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기로 작정한 거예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용서하시고 일방적으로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 결과가 오늘 그러므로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깨졌다는 거예요. 무너졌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그러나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그러므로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 깊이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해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제까지 죄를 지었어도 오늘 이 그러므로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다 깨지고 다 무너졌어도 이 그러므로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건강이 무너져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 십 대, 이십 대들 생의 허무함 가운데, 무의미함 가운데 다 쓰러져서 그렇게 일어서지 못하는 환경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한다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러므로의 사랑이 얼마나 깊이 있는 사랑이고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사랑입니까? 제가 본문을 보면서 이 그러므로 이 한마디에 참 마음이 녹더라고요. 하나님, 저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섬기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정을 섬기고 자녀를 섬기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주변의 이웃들이 무너져 있습니까? 깨져 있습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그러므로. 깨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개입이 필요한 거예요. 무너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누굴 찾아가실까요? 깨져 있는 사람, 상한 사람, 무너져 있는 사람, 눈물 흘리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십니다. 개입하십니다. 그게 그러므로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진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그러므로의 사랑을 좀 깊이 묵상합시다. 내가 깨졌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오십니다. 내가 실패했기 때문에 나에게 오십니다. 내가 상했기 때문에 나에게 오십니다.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돼요. 그대로 토로하면 돼요. 그냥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냥 기대었다가만 가도 좋아요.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습니까? 그냥 기대었다가 가십시오. 그냥 머물렀다가만 가도 돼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절절한 사랑, 이 깊은 사랑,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리라. 이 사랑을 깊이 체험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깊이 머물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가망 없는 우리를 고치시고 자격 없는 인생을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깊은 사랑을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함으로 회복되어 일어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